자, 기획안 첫 번째 마지막 맵입니다. 몬드 외곽. Part.3 몬드 외곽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열쇠를 가져왔어! 열쇠 방금 죽지 않았어? 맞아! 자, 이 열쇠가 맞는지 봐봐! 받는다. 끄덕. 건넨다. 맞아, 바로 이 열쇠야. 고마워. 여기 약속한 도끼야. 가져가서 써. 라고 합니다. 좋아! 길을 막고 있는 나무를 처리할 수 있어! 참고로 말하지 않는 이유는 갓 만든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에 혀를 대어서입니다. 아, 너도, 너도 이거 좋아하는구나? 나도 이거 참 많이 만들고 살았지. 평소에 한 백 개씩 들고 다녔지. 뭐야, 도끼 왜 이래. <laughs> 자, 이제 나무를 캘 수 있어요. 좋았어. <laughs> 이거를 다, 다 캐자, 이거. 뿌리가 무성한 나무가 길을 막고 있다. 뿌리가 빈틈없이 길을 막고 있어. 그루터기를 베어도 소용이 없잖아. 삽이 있어야겠다, 레이씨. 너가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, 이거. 다 부숴, 그냥. 좋았어. 뭐야, 이거. 공구함. 세 형제 선물 중 하나. 깊은 곳에 묻-, 묻혀있는 물건을 발굴할 수 있는 접이식 삽이 들어있다. 삽 찾았다. 여행자 삽, 삽으로 길을 막고 있는 나무 뿌리를 파버리자.
世の乱れを切り尽くせ。
끝. 훌륭해. 음유시인이 백 년 동안 칭송할 정도의 역사적인 전투였어. 아가씨, 저희 전투를 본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과연 그럴까? 오즈는 틀렸다. 예상 밖에 이 장면에 처음부터 끝까지 본 인물이 있었는데 여기서 자네가 나레이션을 하는 건가?
殿下、あなた様のしもべはまた勝利を勝ち取りました。あなた様の国がこの世に再び降臨するとき、我々はその栄光を手に。
<laughs> 끊겼어! 여기서 이렇게 궁금증을 남기면 제일, 제일 장 바람 잡는 이방인의 모든 내용이 끝난다네. 기획안에 대해 자네 의견을 들어보고 싶은데 대략은 알겠어. 확실히 귀사의 장점인 판타지 모험 스토리가 맞군. 음, 어느 한 각도에서 보면 아마도 재밌을 수 있겠어. 이상한 대사와 엔피씨 캐릭터를 빼면 말이야. 하지만 오토, 자네가 간과한 게 있어. 기획안에 이티 스튜디오 작품이 그럭저럭 녹아있긴 하지만 가장 잘하는 분야가 전혀 표현되지 않았어. 그래, 메카물이야말로 이티 스튜디오의 정점, 메인 스테이지지. 후후, 잘 알지 친구. 그래서 자네를 위한 두 번째 기획안을 준비했는데.